의사협회는 악법 프레임 당장 철회하라!
당장 철회하라! 당장 철회하라! 당장 철회하라! 대한의사협회에 대한 규탄은 첫째, 의협은 국민건강에 심각한 위해와 의료의 질 저하를 초래한다는 주장의 근거로 무면허 간호 업무 금지 규정이 배타적, 분절적 간호행위를 허용함으로써 의사가 수술 등 환자 치료를 위해 시급하게 행할 의료행위라도 간호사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며 간호조무사 또한 간호사 없이는 아무 행위도 할 수 없기에 간호사만의 특혜 조항이고 간호조무사에 대한 의사의 지도가 불가하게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 자체가 이치에 맞지도 않고 말도 되지 않습니다. 무면허 간호 업무 금지 규정은 현행 의료법에 있는 제27조 제1항 의료인이 아니면 누구든지 의료행위를 할 수 없으며 의료인도 면허된 것 이외의 의료행위를 할 수 없다는 규정을 그대로 간호법에 적용한 것뿐이며 현행 의료기사 등에 관한 법률 제9조 제1항에도 동일한 취지로 의료기사 등이 아니면 의료기사 등의 업무를 하지 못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면허가 없는 자의 의료행위를 금하여 국민 건강을 보호하고자 하는 현행 의료법 등의 취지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음에도 간호법이 국민 건강에 위해가 될 것이라는 허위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간호조무사와 관련된 규정은 현 의료법과 전혀 달라진 내용이 없음에도 간호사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식의 날조된 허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 의협은 보건의료정책의 근간을 붕괴시키는 비상식적인 입법이라는 주장의 근거로 간호법의 다른 법률 우선 적용 규정으로 인하여 의료법의 다른 의사의 의료행위나 정책보다 간호행위나 정책이 더 우선시되어 보건의료정책의 근간이 붕괴되며 보건복지부 차관이 위원장인 간호정책심의위원회의 위상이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와 동일하기 때문에 비상식적이라는 매우 해괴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간호법에 규정된 다른 법률 우선 적용의 원칙은 간호에 관한 통합적 법률이라는 간호법의 특성에 따른 기본적인 입법 형식일 뿐 이 규정으로 인하여 모든 다른 보건의료 정책보다 간호정책이 우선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또 그 어떤 법률 전문가도 해당 규정을 그런 식으로 해석한 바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건복지부 소관 법률에 차관이 위원장을 맡고 있는 수많은 위원회가 있는데 위원장의 동일성 자체가 비상식적인 입법이라고 주장하는 단체는 의사협회가 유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의사협회는 간호사 단독 의료기관 개설을 위한 법적 근거를 제공하고 있다는 주장의 근거로 간호사의 업무를 의사 등의 지도하에 수행하는 것에서 의사 등의 처방하에 시행하는 진료에 필요한 업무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간호사의 독립적 의료 행위를 시도하는 것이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검토 보고서에서는 해당 규정으로 인한 실제적 업무 영역의 변경은 없다고 명백히 밝히고 있으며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법안심사소위원회에서도 의료법 시행규칙에 전문간호사 업무의 의사의 처방이 이미 규정되어 있으므로 문제될 것이 없다고 논의된 바 있습니다. 특히 지난 10일 열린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법안심사소위원회에서 보건복지부는 간호법으로 간호사 업무가 확대되어 간호사가 단독 개원을 할 수 있느냐는 위원님들의 질의에 대해 할 수 없다고 분명히 밝힌 바 있습니다. 넷째, 의협은 간호사만 특혜를 주는 법이라는 주장의 근거로 간호사 단체에만 운영경비, 조사, 연구비용 전부 또는 일부 지원의 특혜를 부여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내용은 의료법 제83조 제1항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는 국민보건 향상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될 때에는 의료인, 의료기관, 중앙회 또는 의료 관련 단체에 대하여 시설, 운영경비, 조사, 연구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보조할 수 있다는 규정을 간호법에 적용한 것뿐이므로 의사협회의 주장은 의료법 규정조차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 흠집내기에 불과합니다. 결국 의사협회의 주장은 모두 날조된 거짓 허위 주장에 불과합니다.
법안심사 소위가 다시 열렸습니다.
이날 법안심사소위원회에서 국민의당 최연숙 의원이 보건복지부 류근혁 차관에게 간호법과 관련해 물었습니다. 최연숙 의원은 류근혁 차관에게 간호법이 간호사들이 독자적인 진료 업무를 수행하고 간호사의 단독 개원을 위한 법이라고 주장하는 단체가 있다. 과연 이 법이 통과되면 간호사가 단독 개원할 수 있는가? 라고 묻습니다. 이에 류근혁 차관은 간단 명료하게 그것은 어렵습니다. 라고 답변합니다. 그러나 최연숙 의원은 다시 한번 더 류근혁 차관에게 간호법으로 간호사 단독 개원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확인하고자 없는 것이냐? 라고 재차 묻고 류근혁 차관은 짧고 강하게 예! 라고 답합니다. 보건복지부가 간호법 제정으로 간호사의 독자적인 진료 업무나 단독 개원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두 번이나 반복해 확인해 준 것입니다. 이제 법안심사소위에서 국민들께 거짓말을 해온 단체가 누구였는지 명명백백하게 밝혀졌습니다.
제정하라! 간호법 제정하라! 간호법 제정하라!
의사협회는
간호사를 살리는 간호법 제정에 적극 동참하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 환자를 살리는 법입니다. 국민을 살리는 법입니다. 간호사를 살리는 법입니다. 죽은 간호사가 아픈 환자를 살릴 수는 없습니다. 현행 의료법으로는 업무의 한계와 특성상 경계선에서 아슬아슬한 외줄타기 간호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간호사 수가 많을 뿐 평생 간호사는 꿈도 못 꿀 만큼 열악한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은 80이 넘어도 90이 넘어도 의사를 할 수 있는데 간호사들은 막 시작해서 한 달도 두 달도 1년이 되지도 않았는데 10년 동안 공부하고 준비해서 간호사가 됐는데 벅차게 시작한 그 현장에서 왜 떠나야 하는 걸까요?
간호사 1인당 환자 수가 줄어들수록 환자분들의 사망률과 재원율, 재입원율, 낙상 또는 투약 오류 등이 감소하고 환자의 생존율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는 이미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간호사의 탈임상 현상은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책임져야 하는 국가의 손실이기도 합니다. 환자분들이 숙련된 간호사의 간호를 받고 싶어하는 이유는 24시간 환자 곁에서 언제라도 변할 수 있는 환자의 상태를 면밀히 체크하고 대응하는 사람이 바로 우리 간호사들이기 때문입니다. 간호사의 경륜과 경험은 환자분들의 생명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간호법 제정하라! 간호법 제정하라!
병원이라는 직종은 60개, 더 나아가 70개 이상의 많은 직종에 열혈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위한 의료법일까요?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수많은 직종의 사람들이 함께 안전하게 환자를 보살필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기 위한 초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환자를 위한 전 국민의 건강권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건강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 연대의 자리에 선 것입니다.
여러분, 간호사가 정년을 맞이하는 것을 보신 적 있습니까? 미국은 환자 한 명, 환자 5명당 간호사 1명이 보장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20명, 50명까지 보는 병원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간호를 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그 간호법이 초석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간호법을 제정에 힘을 쏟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년까지 간호사로 삶을 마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의료인은 의사와 간호사가 의료인입니다. 의료법은 있는데 왜 간호법은 없어야 합니까? 당연히 간호법이 제정돼서 간호사가 안전된 환경에서 간호를 제공해야 됩니다. 그래서 간호사가 20년, 30년 근무하면서 환자에게 숙련된 간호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환자가 너무 많아서 환자가 응급 상황이 벌어져도 어떠한 상황이 벌어져도 간호사들은 다 해냅니다. 대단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12시간의 근무를 하든 15시간의 근무를 하든 본인의 임무 다 하느라 쓰러질 때까지 일하다가 그러고 현장을 떠나는 겁니다. 현장에 남아있을 수 있는 현장 만들고 싶습니다. 무엇이든 어떤 것이든 해내는 간호사들이 나섰습니다. 병원에서 시작하면 끝장을 보고 퇴근하는 우리 간호사들, 그 저력으로 시작한 간호법 제정, 간호협회와 함께 보건의료 그리고 경희의료원 지부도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힘겹게 살아온 간호사들의 노동 강도 처우 개선, 간호사의 인력 배치, 적정 인력 배치, 그리고 간호학문의 체계 틀을 잡고 간호의 100년 동안 잘못되어진 법과 제도의 틀을 잡기 위한 게 간호법 제정입니다.